벤틀리 차 사고와 관련된 김호중의 논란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을 인정한 것으로 보이는 통화 녹취 파일이 발견되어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가수 김호중, 33은 사고 직전 유흥주점을 다녀온 사실이 확인됐으며 사고 발생 직후에는 매니저를 통해 경찰 출석을 대신해 주길 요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소속사는 이에 대해 사고 후 김호중의 음주운전과 뺑소니 사실을 부인해왔습니다. 김호중은 사고 전 서울 강남구의 한 유흥주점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러나 경찰 조사에서는 술집에 갔지만 술은 마시지 않았다 며 음주운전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김호중은 지난 9일 오후 11시 40분쯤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한 도로에서 진로를 변경하다가 중앙선을 침범해 마주 오던 택시와 충돌한 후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고 다음 날인 10일 오후 4시 30분쯤 음주 측정을 했으나 술을 마셨다는 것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소속사는 지난 14일에 사고 당시 김호중은 당황하여 사후 처리를 제대로 진행하지 못했다. 이로 인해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켰음에 대해 책임을 인정하며 소속사와 김호중은 사후 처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매니저가 사고를 본인이 처리하겠다고 하여 경찰서에 찾아가 내가 운전했다고 자수했다며 이 사실을 알게 된 김호중이 이후 직접 경찰서에 찾아가 조사 및 음주 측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음주운전 여부에 대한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으며 사고 처리에 대해서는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경찰은 김호중이 사고 직후 매니저인 30대 남성 A씨에게 전화를 걸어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냈다. 경찰에 대신 출석해달라고 말하는 내용이 담긴 녹취 파일을 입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사고 발생 후 2시간이 지난 10일 오전 1시 59분 김호중의 매니저 A씨가 경찰서를 찾아 자신이 운전했다고 자수했습니다. 매니저 A씨는 자수할 때 사고 당시 김호중이 입은 옷을 입은 채로 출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차량 소유주가 김호중인 점을 확인한 후 A씨를 추궁했고 결국 김호중은 자신이 직접 운전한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차량 내 블랙박스에는 메모리 카드가 없어 녹화된 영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메모리 카드를 찾기 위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만약 김호중 측이 운전자를 바꾸려 시도했거나 고의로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감춘 사실이 드러나면 범인 도피나 증거인멸 등의 혐의가 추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김호중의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 관계자들이 조직적으로 개입한 정황이 파악됐습니다.
이광득 소속사 대표는 지난 15일 경찰 조사를 마친 후 뉴스1과의 인터뷰에서 매니저 A씨에게 자수하라고 지시했으며 다른 매니저 B씨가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뺀 점을 인정했습니다. 경찰의 출석 요구에도 불구하고 사고 발생 후 17시간이 지난 후에야 경찰서를 찾은 김호중에 대해 누리꾼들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시간이 지체되면서 음주 측정으로 사실을 확인하는 것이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누리꾼들은 소속사 대표가 음주가 아니라는데 공황장애라고 주장하고 운전자를 바꿨다고도 말한다. 대표도 위증죄에 처해져야 한다. 그런데 콘서트는 열린다는데 팬들 앞에서 또 즙을 짜겠구나. 팬들이 안타깝다. 불법 도박, 강남 단란주점, 음주운전, 운전자 교체, 증거인멸, 공황장애 드립, 이건 진짜 끔찍한 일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독자들의 반응. 김호중 씨의 행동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사고를 저지른 것만으로도 충분한 문제인데 음주운전까지 노골적으로 인정하다니요. 팬으로서 너무 속상하네요. 네, 김호중 씨의 행동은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도 그의 행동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팬으로서 속상해하는 마음 이해합니다. 소속사 대표의 행동도 이해가 안 가요. 진실을 숨기려 하다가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 아닌가요? 진실을 밝혀내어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해야 합니다. 맞아요. 소속사 대표의 행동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진실을 숨기는 대신 사태를 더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진실을 인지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은 김호중 씨뿐만 아니라 소속사와 매니저까지 모두 책임을 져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콘서트를 열 것이냐는 소속사의 결정도 의문스럽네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소속사와 매니저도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또한 콘서트 개최 결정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김호중 씨는 사건을 계속 회피하려고 했지만 결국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그가 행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맞아요. 김호중 씨는 사건을 회피하려고 했지만 결국 진실은 드러날 것입니다. 그에게는 자신이 행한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일이 계속되면 김호중 씨의 가수 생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네, 이런 일이 계속되면 김호중 씨의 가수 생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피하기 위해선 신중한 선택과 대처가 필요합니다. 홍상수 감독과 배우 김민희의 최근 모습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 최근 홍상수 감독과 김민혜 배우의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들은 카페 테라스에서 함께 찍은 사진으로 밝은 미소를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그들의 강한 애정을 보여준 것으로 네티즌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홍상수는 흰머리가 약간 섞인 스타일링으로, 김민희는 올블랙으로 차려입고 화장 없이 청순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특히 김민희의 흰머리는 주목을 끌었습니다. 두 사람은 카메라를 향해 자신들의 얼굴에 미소를 띠며 주변 시선을 무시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사랑스러운 커플 분위기를 대중들에게 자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2015년에 개봉한 영화 지금은 맞고 그때는 틀리다를 통해 만나 9년째를 맞이하는 홍상수 감독과 김민혜 배우는 여전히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2017년 영화 밤의 해변에서 혼자의 언론 시사회 직후 홍상수 감독과 김민혜 배우는 기자간담회를 통해 우리는 사랑하는 관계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그 당시 홍상수 감독이 가정을 둔 기혼자임을 감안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2015년 12월 이혼 소송에서 홍상수 감독은 패소하며 여전히 기혼자입니다. 지난해 9월 tvN 예능 프로그램 프리한 닥터에 출연한 홍상수 감독은 이혼을 하지 않고 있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 기자는 홍상수 감독과 김민희의 열애에 대한 가족들의 반응을 언급하며 아내분께서 이에 대한 고민을 털어놓았다. 이 사안이 공론화되기 전에 무마시키기 위해 노력했던 걸로 알고 있다. 고 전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이혼에 동의하지 않는 이유로 엄밀히 말해서 홍상수 감독은 이혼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내가 이를 원하지 않는다. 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2016년 11월 홍상수 감독이 이혼 소송을 제기했으나 3년 뒤 법원은 이를 기각했습니다. 라며 당시 홍상수 감독은 사회적 여건이 조성되면 다시 법원에 가서 확인을 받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홍상수 감독은 1960년생으로 올해 나이가 63세입니다. 반면 김민희는 1982년생으로 올해 42세입니다. 이들의 나이 차이는 21살이 됩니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누리꾼들은 아쉽다. 시간이 흘렀네. 홍상수 감독이 할아버지 같은데 김민혜 흰머리 관리를 안 하는구나. 상대방이 그렇게 유명하면 어떻게 참 힘들겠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홍상수 감독과 김민혜 배우의 사진을 보고 정말 놀랐어요. 두 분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보니 기쁘고 응원하게 되네요. 그들의 연기와 작품을 항상 응원할게요. 네, 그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로 행복해 보입니다. 두 분이 서로를 아끼고 응원하는 모습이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그들의 연기와 작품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민혜 배우의 흰머리가 화제가 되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것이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자연스러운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네, 김민혜 배우의 자연스러운 매력이 매우 돋보입니다. 흰머리가 그녀의 아름다움을 더욱 빛나게 하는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모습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상수 감독과 김민혜 배우의 연애 이야기가 계속되는 것을 보면 정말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힘든 환경에서도 서로를 지탱해가는 모습이 멋지네요. 맞아요. 그들의 연애 이야기를 보면 진심 어린 사랑이 느껴집니다. 서로를 지탱하고 응원하는 모습이 정말 멋지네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서로를 지켜나가는 그 모습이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나이 차이가 있지만 그들의 사랑은 나이를 초월하는 것 같아요. 홍상수 감독과 김민혜 배우가 함께하는 작품을 더 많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나이 차이가 있더라도 그들의 사랑은 진실되고 튼튼해 보입니다. 나이나 상황에 구애받지 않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하는 작품을 더 많이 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두 분의 연애 이야기가 논란이 되고 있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건 그들의 행복 아닐까요? 사랑은 나이나 상황에 구애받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들의 행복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논란이 되는 것보다는 그들의 사랑과 행복이 더 중요하죠. 진실된 사랑은 어떤 나이나 상황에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믿습니다.